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가 대표 연임 도전을 위해 내세운 먹사니즘, 먹고 사는 문제를 주제로 한 외연 확장 시도가 당내 의원들 사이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다. 특히 이재명 후보가 차기 대선을 염두에 두고 제안한 기본사회와 미래 먹거리 등 주요 정책을 논의하는 의원 모임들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다. 이에 반해 기존 분동권 및 친문 의원 모임들은 점차 쇠퇴하는 모습이다. 친명계 박주민 의원이 주도하는 기본사회 포럼은 현역 의원 65명의 참여를 이끌어내며 18일 국회도서관 대강당에서 출범식을 가질 예정이다. 기본사회는 이 후보가 지난 대선과 이번 당대표 선거에서도 강조한 대표적인 정책이다. 또한 친명계 안규백 의원이 주축이 되어 미래 먹거리를 연구하는 더 여민포럼에도 현역 의원 37명이 참석할 예정이다. 한 민주당 중진 의원은 이 후보가 미래 먹거리를 대선 화두로 삼고 있는 만큼 관련 주제의 포럼이 인기가 많다고 전했다.